안녕하세요. 은혜로 가족 여러분, 은혜로 산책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저는 지난주 삶의 스트레스와 걱정을 버리는 방법을 고민해 보았습니다. 여러분, 제가 만약 여러분에게 코끼리를 생각하지 마세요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아마 코끼리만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. 무슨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? 우리는 절대 우리의 생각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. 걱정이 있다면 우리는 그 걱정에 매일 수밖에 없으며 더 깊은 고민 속으로 빠져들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. 그러면 어떻게 우리는 그 고민과 생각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? 제가 이 고민 속에서 깨달은 한 가지는 하나님의 길을 바라보는 것입니다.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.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지 마세요 라고 한다면 여러분 모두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. 우리는 충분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존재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코끼리만 생각하다 좌절하고 힘들어하는 삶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길을 구하고 은혜를 누리는 삶을 위해 우리에게 생각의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. 우리 은혜로 가족 여러분, 모든 삶이 내 생각대로 이루어지고 흘러가면 얼마나 좋을까요? 그러나 아시다시피 그러지 못하는 게 우리 삶이라는 것도 우리는 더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길을 구하고 걷기를 노력한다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며 자유함을 누릴 것입니다. 여러분, 고민의 코끼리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시는 기쁜 한 주 되시길 응원하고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